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마늘이 아주 잘 됐습니다. 아주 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진짜 좋아. 네. 여기 이쪽으로 한번, 여기, 여기 큰데 한번 여기 봐봐. 네. 대가 정말 좋아요. 실하고, 야, 마늘 우리가 몇 년째 해봤지만 진짜 마늘이 올해가 최고 잘 된 것 같아. 최고 잘 되고, 일단 배, 어휴, 풀이, 풀이 너무 많네. 오늘 왜 이렇게 풀이 많지? 응. 요런 거는 이제 한번 뽑아봐야 되겠어. 이게 상태가 어떤가. 여기 한번. 응. 여기 지금, 여기, 어, 얘는 지금 뭐를 먹고 이렇게 자랐는지, 와, 진짜 끝내줍니다. 한번 제가 캐보겠습니다. 이게. 와, 이야, 뿌리가 실해가지고, 야, 이제, 이제 막 이게 굵어질라래, 이게. 대가. 대가 이제 막, 이 끝에가 이제 커지기 시작했죠, 이렇게. 네. 진짜 시, 실하죠, 그죠? 응. 요거는 지금 우리가 이제 추비를 갖다가 처음에는 우리가 엔케이 비료가 없어서 그냥 일반 마늘 전용 비료, 복합 비료를 갖다가 어, 한번 하고, 그 다음에는 어, 엔케이 비료를 구입을 해서 엔케이 비료로 갖다 추비 이 차 추비를 하고, 지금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아, 그리고서 이제 어, 엽면 시비를 갖다가 두 번 하고, 오늘 이제 두 번째, 이제 두 번. 다싹하고 천연 미네랄 잘 자람하고 이렇게 천연 미네랄 요거 어, 해조류 추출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하고 다싹하고 같이 황하고 섞어서 저희가 엽면 시비를 갖다가 한 세 번 정도 해줄 거예요. 한 열흘에 한 번씩 정도. 엽면 시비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다싹 그 황이잖아요. 황, 마늘의 황은 되게 좋대요. 잘 맞는데 이게. 예, 황하고 그 다음에 천연 미네랄 해조 추출물을 갖다가 채취, 채취한 어, 천연 미네랄 잘 자람을 섞어서 우리가 어, 엽면 시비를 지금 오늘 두 번째 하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확실히 마늘 대가 얘가 진짜 뭘 먹고 자랐는지 진짜 끝내줍니다. 여기 밑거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마늘 전용 비료, 우리가 지금 마늘을 갖다가 약 한, 한 백칠십 평 정도? 얼추 이백 평 심었을라나? 이백 평까지는 안 될 것 같아. 그걸 심었는데 거기에 어, 마늘 전용 비료 한 두 포 정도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갖다가 마늘을 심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일반 마늘이 아니라 홍산 마늘이에요. 요즘에 홍산 마늘이 대세다거든요. 홍산 마늘하고 그냥 육쪽 마늘, 그 마늘하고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엄청납니다. 자, 한번, 어, 육쪽 마늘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자, 요게 지금 이 홍산 마늘보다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먼저 심은 게 이게 지금 바로, 어, 일반 육쪽 마늘이거든요. 의성 육쪽 마늘. 예, 그거죠. 예, 그건데 지금 이게 지금 일주일인가 늦게 심었는데 이게, 예, 완전 비교 불가. 예, 정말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사람들이 홍산 마늘, 홍산 마늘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마늘 농사도 제가 보기에는 홍산 마늘이 대세가 되지 않을까. 요것도 한번 캐볼까요? 요것도 지금, 어, 안에 마늘이 이제, 어, 형성되려고 이제 동그랗게, 어, 그 정도로, 예, 그렇게 가는 중인데, 예, 여기. 예. 요건 지금 홍산 마늘이고, 요거는 지금, 어, 홍산 마늘, 요거는, 어, 일반 육쪽 마늘이거든요. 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 예. 이 정도면, 어, 앞으로는 일반 육종 마늘보다는 이제 홍산 마늘이 대세다는 걸 확실히, 알도 굵고, 그 다음에 맛도 좋고, 그 다음에 저장성 좋고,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최고가 아닐까. 음. 앞으로는, 예.
우리 마트에서 이, 이맘때쯤 고추장에다가 무쳐 먹는 게 지금 마늘 저건가?
그럼, 그렇지. 예, 요거보다 이제 조금 더 나오면은 그냥 마늘을 뽑아서 이렇게 나오는 게 이거지, 바로.
응. 아,
예. 정말 대단한 거야, 이게. 이거는 누가 일하기 싫은 사람이 심은 것 같아. 네 개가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하나만 놔두고, 뭐 어차피 안 되니까 요거는 그냥 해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홍산 마늘 하나만 더 캐볼까 한번? 예.
몇 개 캐? 그냥 무쳐 먹게.
어? 캐볼까? 요게 지금 바로 홍산 마늘이거든요.
아까
요게 홍산 마늘인데 대가 정말 정말 실하게 컸어요. 예. 이게 지금 아까, 자, 요거는 지금 일반 육쪽 마늘, 요거는 지금 홍산, 홍산 마늘. 이 정도 차이가 나면 이거는 진짜, 물론 지금 이제, 예, 예, 그 정도밖에 안 되지.
사분의, 사분의 일만큼이다. 응.
지금 크기도 그렇고 대도 그렇고 차이가 엄청나는 거야. 우리 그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도, 어, 올해 이제 홍산 마늘이 아직 작년까지는 키로에 굉장히 비쌌어요. 우리가 사십 킬로그램를 심었는데 굉장히 십 킬로그램에 십만 원인가 그렇게 줬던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가격이 좀 비쌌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앞으로는 이 홍산 마늘이 아마 대세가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음, 음.
진짜 실하네.
그러면 이제, 예, 그죠, 대단해. 그러면 요거 갖다가, 어, 이제 다싹하고 그 다음에 천연미네랄 잘 자란 갖다가, 어, 엽면시비 하는 걸 갖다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코끼리 마늘입니다. 코끼리 마늘. 말 그대로 덩치가 커서, 어, 코끼리 다리인데, 이 코끼리 마늘인데 이것도 지금 뭐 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음. 이 코끼리 마늘도 한번 캐볼까? 일반,
이거는, 이거는 대가 땡그란 게 아니라 약간 타원형, 뭐라 그러지?
응.
넓적하다 그래야 되나?
그렇지, 넓적하지.
응.
이거 한번 캐볼까, 이거? 이거. 응. 이 코끼리 마늘인데, 코끼리 마늘도 한번 캐보지, 뭐까지 거. 응. 홍산 마늘하고 일반 육종 마늘하고 도대체 어떻게 다른지. 이 코끼리 마늘 대 장난 아닙니다. 이게 뿌리가, 어후, 어후. 와, 장난 아니야. 어후,
뿌리가 그렇게 깊게 박혔어?
거짓말 같지?
응.
이거 봐봐. 응. 야, 벌써 이 홍산 마늘하고 뿌리가 다르잖아.
뿌리가 대단하네.
뿌리가. 이 대 올라오는 거 봐봐요. 이건 벌써 이렇게 커졌잖아. 이게 지금 이제, 어, 요, 요게 코끼리 마늘, 그 다음에 코끼리 마늘만큼이나 홍산 마늘이 굵네. 요거는 지금, 어, 육종 마늘 일반. 음. 이게 완전 장난이 아니다. 이게. 확실히 차이가 나죠, 그죠? 대가. 음. 마늘 심기 전에 우리가 이제 토양살출제를 갖다가, 어, 뿌리고 했는데, 이게 잘못하면 이제 자랄 때 고자리병 같은 거, 그 고자리 그, 이게 이거 파먹어 가지고 이렇게 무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런 이제 그 뿌리가 죽는데, 요런 것들은 이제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이 코끼리 마늘, 홍산 마늘, 요거는 이제 의성 육종 마늘 이렇게 하고 세 가지를 했는데, 예, 완전 뭐 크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이제 마늘을 갖다가 엔케이비로 하고 일 차, 일 차 추비, 이 차 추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엽면 시비는 이제 일 차 주고, 오늘 이 차, 한 열흘 전에 이제 주고서 이 차로 줬는데, 어, 엽면 시비는 한 네 번 정도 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번 정도 주면은 거의 뭐 마늘은 확실히, 어, 올라오는 그 대가 자라는 게 대 굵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어, 그냥 밑거름만 연, 저렇게 엔케이비로 추비만 주지 말고 그 엽면 시비 같은 걸로 해가지고 한번, 어, 다싹하고 잘 자라고 이런 걸로 해갖고 한번 주, 쳐, 어, 엽면 시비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굳이, 굳이 아니, 뭐 그냥 적당한 마늘을 드시고 싶다면 뭐 밑거름만 사실 좋아도 괜찮긴 해요. 괜찮긴 한데 이제 엔케이비로 같은 거 추비만 줘도 괜찮은데, 일단은, 어, 한 사월 중순 거의 사월 말까지는 그래도 가끔씩 비 오기 전에 이렇게 추비를 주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니까 추 그렇게 해서 마늘 관리해 가면 정말 어, 실하고 아주 저장성 좋은 마늘을 갖다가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에서 감사합니다.